이준석 국민의힘 전 대표는 십육 일 엠비씨 뉴스데스크에 출연해 윤핵관을 겨냥하면서 이 정도까지 무리수를 벌여온 사람이라면 호환 마마보다 무서운 게 이준석이 다시 당대표가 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이 전 대표는 차기 당권주자 지지율이 높은 것과 관련 향후 전당대회 출마 가능성을 묻는 질문에 이준석이 되돌아오는 게 두렵다면 윤핵관이 윤석열 정부를 성공시켜야 한다며 이같이 밝혔습니다. 이어 이준석이 사라지는 게 옳았다는 것을 증명하면 된다며 안 그러면 저는 언제든 그분들을 심판하러 올 것이다. 구호는 한 가지, 그분들을 정계 은퇴시키러 왔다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. 이 전 대표는 당 비상대책위원회 인선이 확정된 것과 관련 비대위원 면면을 보면서 지향점과 취지를 잘 이해하지 못했다고 평가했습니다. 앞서 국민의힘은 이날 오후 의원총회와 상임전국위원회를 잇따라 열고 비대위원 여덟 명의 인선을 마무리했습니다. 비대위 출범에 대한 가처분 신청이 부적절하다는 지적에는 윤 대통령도 검찰총장 시절 추미애 전 법무부 장관이 본인에 대한 징계를 하려 할 때 가처분 신청을 통해 직에 복귀했다며 제게 선당후사를 얘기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럼 윤 대통령은 그때는 조직을 버린 건가? 라고 반문했습니다. 이어 그때 추 전 장관과 싸워서 윤석열이 있는 거고 그게 이 정부 근본 중 하나라며 그걸 부정하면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. 이에 네티즌들은 청년일탈을 쓴 추악한 놈일세. 같은 논리로 치면 준석이는 유승민의 윤핵관인데 성상납 받은 놈이 가소롭다. 급하니 막 지껄이는구나 라는 반응 등을 보였습니다. 에프엔엘 뉴스 손다빈입니다.